감히 얘기하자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영업 몰락의 해입니다. 아니, 그건 뭐 이미, 이미 진행이 되었던 부분이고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고 내년은 더 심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공적 자금들이 다 이제 더 지원될 부분이 없고, 아, 물론 이제 내년 총선, 총선 부분에 막 휩싸여가지고 이게 뭐 또 어여, 어여, 어영부영 하다가 이제 전반기가 딱 끝나잖아요. 아, 이때부터, 아, 정말 힘들 수 있는 시기가 옵니다. 무슨 이 뭐, 아, 제가 뭐, 뭐 경제학자도 아니고 저는 그냥 도매상입니다. 건강식품 도매상이에요. 그 여러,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는 사람이 뭐 어떤 뭐 이 대한민국의 경제 흐름을 보기 위해서 찾아오는 분은 아닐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시장, 그러니까 제가 온라인 창업의 도매상을 하고 있으니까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온라인 창업을 하고 있는 분이나 앞으로의 온라인 창업을 하려고 하는 분들, 뭐 이런 분들에게 에, 알려드리고 싶은 아, 두 가지 마케팅 방법. 아니, 다 알고 있죠. 근데 이 부분을 한 번 더 설명을 해 보려고 합니다. 아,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식품 아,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재원입니다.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이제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저희는 이제 슈퍼푸드, 뭐 강황, 뭐 마누카 사과, 콘드로이친, 글루타치온, 뭐 여러 가지 여주, 새싹보리 분말, 어, 스테비아, 자일리톨, 뭐 어, 이런 수많은 제품들을 아, 도매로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에, 저희 상품을 어, 재고 없이 무재고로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놓고 판매가 되면 저희가 고객에게 직발송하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위탁 판매죠. 위탁 판매 시장이 삼 년 전에, 와, 오 년 전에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다가 아, 위탁 판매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품들을 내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대량 등록, 많이 올리면 많이 올리면 많이 올릴수록 걸리는 것이 더 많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어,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 인기를 얻고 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자본주의 생리에 의해서 가격이 낮게, 아, 가격을 낮게 판매하는 분들이 아, 판매를 하는데 에, 판매 이익은 적죠. 근데 이 모든 자본주의 생리는 하여간 무조건 많이 팔아야 합니다.
많이 팔지 않으면 죽습니다. 어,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많이 팔아야 합니다. 아, 일 퍼센트가 남더라도 많이 파는 곳은 망하지 않아요. 어, 여러 가지 수가 많아지니까. 아, 바둑에서 수가 많죠. 근데 못 파는 사람은 수가 많이 없어요. 이 얘기는 그냥 잠깐 지나가는 말로 한 것이고, 오늘은 자영업자의 몰락 속에서 꼭 챙겨야 할 딱 두 가지. 아, 나만의
지금까지 검색 결과입니다.
아, 빅스비가 너무 좋아. <laughs> 내가 어, 어, 빅스비가 갑자기 내 흐름의 에, 의식의 리듬을 꺼버렸네. 요즘은 컴퓨터가 이제 이런 어, 오작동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어, 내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자, 두 가지 채널, 그건 바로 어, 블로그하고 유튜브입니다. 블로그하고 유튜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른 게 없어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마케팅 없으면 이 자영업자는 그냥 다 몰락하는 겁니다. 아, 광고 안 하고 어떻게 광고, 아, 아, 식당을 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은 마케팅 하기 위해서, 아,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콜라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식당들 많이 봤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아, 마케팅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인스타그램에 어떤 영향력이 있는 사람인지는 잘 모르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을 키우는 것은 결국은 내가 키워야 하는 겁니다. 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어, 사실적으로 움직인다면은, 아, 제가 식당 한다면, 아, 마케터들, 어, 온라인으로, 자, 자, 일 페이지에 등록, 아, 일 페이지에 등록시킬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송촌동 맛집, 송촌동에, 송촌동에, 에, 에, 맛집으로 검색을 했을 때 내 가게가 나오고 싶다. 그러면 송촌동 맛집을 검색해서, 어, 상위에 노출시켜주는 마케터들을, 어, 모집해서 움직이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겠죠. 돈이 들어간다 이겁니다. 마케팅에는. 예. 그러니까 자영, 옛날 자영업자의, 에, 상품 판매하는 부분은 경쟁이란 부분이 극히 드물었죠. 그러니까 동네 이발소 하나, 미용실 하나 있던 시대하고 지금은 골목에 미용실이 뭐, 아, 열 개, 스무 개 막 이렇게 있는 부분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온라인 쇼핑에서도 마찬가지죠. 내가 나 혼자만의 상품을 판매한다고 생각, 그러니까 내가 제조를 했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제조를 했어도 내 상품이 나만 팔고 있는 상품들은 거의 없습니다. 대체제가 있죠. 아니면 모양이 같거나. 어, 나만 내가 수입을 해온 제품군에도 여러 가지 경쟁적인 부분이 있고, 경쟁이 없다면 대체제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들을 이기려면. 아, 내 상품을, 아, 위탁 판매는 더욱더 그렇죠. 위탁 판매는, 아, 나오고 경쟁하는 사람이, 아, 얼, 얼마 정도 될까? 한 십만? 십만, 아, 이십만? 아, 백만? <laughs> 뭐 이 정도 될 수도 있겠죠.
그 중에서 내 상품을 아, 고객이 에, 판, 판매를 에, 이룰 수 있는 거, 아, 이 부분은 아, 내가 광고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일반 식당에서도 아, 전단지 돌리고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뭐 서비스를 주고 여러 가지 방법들의 마케팅 방법을 하지 않고서는 아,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죠. 어, 근데 이 부분에 계속해서 돈이 들어가니까 나만의 채널을 움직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건 내일, 어, 내일 모레 좀, 어, 내일 모레, 어, 어, 수요일이죠. 에, 내일 모레 한 번 더 이 얘기를 할 건데요. 은퇴 후 창업이라는 부분으로 한 번 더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어, 지난주하고 이번 주하고 걸쳐가지고, 어, 이 큰 테두리, 아, 그러니까 툴을 잡아가는 작업 이야기를 조금 많이 던지고 있어요. 그 부분에 살짝 살짝 저희 정든팜 시스템을 살짝 살짝 양념을 치고 있는 이런 부분으로 얘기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툴의 그림을 잘 그려 나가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에, 에, 온라인 창업 부분이나 지금 오프라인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분들이 온라인에서 어떤 부분으로 운영을 할 것인가, 이 부분하고 온라인으로 홍보를 안 하면 안 된다는 것은 다 알잖아요. 쇼핑몰을 운영할 때, 물건을 판매할 때도 이 부분에서 마케팅 없으면 안 된다는 거 알잖아요. 자, 지금 시작을 하는데 내가 지금 아, 아, 정든팜 사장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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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음에 들어. 그러면 이, 아, 이 상품도 마음에 들어. 가격도 괜찮고 가성비가 좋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판매를 한다고 딱 판매를 했는데 딱 등록해 놓고 나면 뭐를 할 겁니까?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거죠. 강황분말 검색했는데 내 것이 보여야 고객이 살 거 아닙니까? 예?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옥션에서 검색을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쿠팡에서 검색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 부분에서 나와야, 보여야 물건을 살 거 아닙니까? 제가 송촌동에서 음식점을 하고 있어. 그럼 송촌동 맛집 검색을 했으면 내 것이 보여야 들어가서 볼 거 아닙니까? 아니면 길 가는데 내, 내 가게가 막 굉장히 커가지고 어, 이, 눈에 확 들어와야 이걸 가서 먹을 거 아닙니까? 음. 그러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이제 마케팅인데, 마케팅 부분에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왜? 너도 나도 다 마케팅을 하려고 하니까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이거 비용이 만만치 않은 겁니다. 그리고 이미 그 시장에 광고를 하는 사람들이 이만큼이 있다 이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제 뛰어들어도 광고를 하고 있는데도 눈에 안 보이는 이런 부분으로 이제 움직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 조금 더디게 간다. 이거, 이거 방법적인 부분이, 아, 블로그를 내가 어떻게 해, 유튜브를 어떻게 해, 이 부분이 아니라 이 부분은 발을 담그는 순간 시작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도 누차 얘기했잖아요. 제가 그 방법적인 부분도 유튜브 영상에서 가끔 이렇게 찝어줍니다. 그냥 블로그 글만 쓴다 해가지고 어, 내, 내, 내 채널이 막 커지고 뭐 내 물건이 판매가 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이 전략이 필요한 거예요. 아, 블로그 전략이 필요한 겁니다. 유튜브도 전략이 필요해요. 그냥 영상 올렸다 해가지고 가 막 떡상이고 막 이런 부분 아닙니다. 블로그에 글 쓴다 해가지고 블로그 지수가 막 올라가가지고 막 이렇게 온다. 이건 가당치도 않은 <laughs> 얘기입니다. 이건 전략을 세워가지고 그 부분을 움직이는, 아, 그러니까, 아, 정든팜 블로그 뭐 이렇게, 에, 유튜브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면은, 아, 제가 이렇게 이웃 추가하는 부분 아니면 네이버 인플루언서가 되는 방법 뭐 이런 부분까지 다 얘기를 다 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살펴보세요. 그냥 이 시, 이, 이 시장은 그냥 움직이는 시장 아닙니다. 다 전략적으로 하는 거예요. 아, 전략을 안 세우면은, 아, 그냥, 아, 블로그, 아, 정든팜 대표가 블로그 해야 한대. 그래가지고 블로그 이렇게 한다 해가지고 이거 되는 시장은 아니죠. 블로그를 어떻게 하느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제가 채널 하나를 저 건강, 건강을 주제로 해서 나눌맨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자, 두부가 몸에 좋은 건 다 알죠. 근데 두부를 잘못 먹으면 암에 걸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가, 어떻게냐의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블로그를 하라고 하니까 그냥 글 쓰는 거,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 부분은 한 번 더 찾아보시고 한 번 더 얘기를 또 할 겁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거니까. 지금 제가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지금 인터넷이라는 시장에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뛰어들었다면 저는 무조건 블로그하고 유튜브를 하는데 이것까지는 똑같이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어떻게 블로그를 하느냐, 이 부분은 기술적인 부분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아, 이 부분은 한 번 더 얘기를 해, 하겠습니다. 에, 확 유료로 풀어버릴까. <laughs> 예, 그렇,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고, 예, 하여간에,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내, 에, 내일 모레는 은퇴 후 창업 이 부분의 연장선이 계속해서, 아니, 뭐, 아, 지나가면서 그냥 막, 막 집중해서 듣지 마시고 한번 지나가면 그냥, 아, 뭐, 저, 뭐, 이렇게 하면서 그냥 쉽게 쉽게 한번 보세요. 그러면서 내 전략의 툴을 짜는 겁니다. 스케치 할 때, 아, 스케치 할 때 막 정독하면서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냥 대충대충 스케치를 하잖아요. 스케치를 해놓고 그 다음에, 예, 움직이는 겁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